네, 또 저는 크스메어라인데요. 이번에는 스페셜 솔져 이 탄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이제 수류탄을 샀거든요. 자, 그럼 일 편에서 샀는데 이건 제가 이번에 이런 거 만들었는데 이제 안 만들고 그냥 들어갈게요. 네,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제가 다 도와주겠습니다. 전, 저는 하사 오호공. 어이씨, 퇴장시켰어. 게다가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중이, 중사인데. 오유님 병장? 이런, 이건 무슨 개소리일까요? 아이씨, 저를 왜, 아, 왜 저만 퇴장시켜요? 어, 왜 나만. 아니, 이 새끼들이 단체로 처리하고 있어, 이 새끼들아. 뒤져라. 뒤져라. 넌 뒤지길 바란다. 뒤지길 바래. 일단 연막탄 뿌려주고. 하위모사. 아이씨. 아깝다. 안 떨어졌으면 죽일 수 있었는데. 아이씨. 아깝다. 오, 뭐야, 제 히켈이다. 어. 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가볼까요? 수류탄 날리고. 거의 수류탄, 일단은 먼저 수류탄부터 날리고 공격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잘못하다 그냥 죽으면 수류탄 필요 없는 이런 것을 위해 <laughs> 연막탄 같은 거 뿌려줘야 되는데. 우리 팀 못해요! 이게 한 명 또 들어왔고, 얘, 얘, 이 새끼. 이 새끼. 또 들어왔어. 이 새끼 또 들어오가지고. 내가 원래 엄청 잘하는데 갑자기 실력이 떨어졌어. 아니, 이 새끼들 저걸 공격해. 자, 그럼 일단 여기 숨어서 대기하고 있죠. 아, 쟨 또 들어왔어, 씨. 어이? 어이? 네, 같이 죽습니다, 이렇게.
역시 죽어있는 자세, 죽어있는 자세에도 총 자세를 하고 있군요. 죽어있는 자세에도 총을 잡고 있습니다. 씨, 어차피 안 맞을 거. 아이씨, 죽었다. 자, 그럼 이제 진짜 힘을 내볼까요? 자, 진짜 파워를 발휘할 때가 됐습니다. 지금 저희 팀 엄청 못하고 있거든요. 저, 제가 일 킬하고, 그리고 이연서라는 애도 일 킬하고, 하나 둘 셋도 일 킬 했을 건데. 아이씨. 아, 진짜 실력 발휘할까요? 자, 그리고 일 위 제스, 제가 특수사진왕인데요. 일 위 킬이고 삼 위 데스입니다. 데스는 죽은 거. 죽은 횟수. 제가. 네, 저는 이제 이 킬 했고요. 드디어. 이 킬 삼 데스. 그렇게 됐습니다. 네, 또 오네요. 이렇게 오는 이한테 뿌려줘야 돼요. 연막탄 투척. 끝. 이런 이들한테 뿌려주다가 잘못하면 이거 다리 찢기 하면서 죽어요. 야, 시계들아, 이리와. 방송에는 재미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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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네, 결국에는 사, 사 킬, 사 데스. 오, 좋네요. 아니, 이연속. 어이씨. 개새끼가. 왜 들어오는데? 어이, 어이, 어이. 네, 드디어 복수를 했어요. 아니, 넌 나한테 와라. 죽는다. 이 새끼야. 아, 졌어요. 보급품 뭐 줄까요? 네, 이렇게 줬습니다. A, 에이치케이 구일이던가? 네, 날쌘 김시현이라는 사람이 저를 알아보고 왔군요. 자, 그럼 이제 시작했습니다. 저의 정체가 대장이란 걸 알았나봐요. 알았나봐요. 너무나 쉽게. 아이씨. 처음에 그냥 이렇게 죽어줍시다. 환하게.
오, 여기 상사가 있었네. 소위도 있고, 소위 한 명 더 있고. 아, 중위가 있으면 좋은데. 아니, 우리 팀 이번엔 그냥 쉽게 죽네요. 저번엔 잘 안 죽더니. 아씨, 칼빵. 아, 저는 앞에서 공격을 하면 좀 약하거든요. 칼을 잘 떠도. 오, 마침 저를 아직 못 본, 아직 못 본 새끼 한 명 있었네요. 있었네요. 아, 분노하려 그런다. 삼 티 차이. 팀전하자니. 아직 안 된다고 말해야 되는데 지금은 좀. 잠깐만요. 일단 숨어 있겠습니다. 아, 잘못했다. 괜찮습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어어. 이러면 사람들이 못 잡더라고요. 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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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 아이쿠. 이순조? 자, 두 명 오니까 살짝 놀랐고요, 이 사람. 어. 메롱. 나너 칼빵 때리고. 아이씨. 아, 내 킬 뺏어갔어, 이, 이 사람이. 왜 나만 일 킬이지? 왜 나만 일 킬이지? 왜 나만, 왜 나만, 왜 나만, 왜 나만. 왜 나만 이 킬이지? 사 대 쓰고 왜 나만 이 킬이지? 왜 나, 나 왜 이 킬이고 나 왜 오 대 쓰지? 삼 점. 아, 저 새끼. 앞으로 죽이겠어. 분명히 말하는데 저놈만 죽이면 살 수 있겠습니다. 네. 집행위원도 뭔가 잘할 것 같은.
근데 참고로 저희 집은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. 그래도 저희 집이 좀 난장판이어서. 뻥이고 저는 게임 녹화합니다. 전 게임 이거 전 게임만 잘하거든요. 자랑이 하도 없어서. 아씨, 해체하려고. 자, 죽은 사람이나 보러 가자. 에이. 우리 팀이어도 그냥 때리기만 하자, 칼로. 아, 또 아깝네. 그냥 갈걸. 아, 저 사람들 벌써 한 바퀴 다 돌았어. 씨. 어, 우리 팀 시체다. 에이씨, 또 태... 아, 기다리자, 기다리자. 점점 화난다. 자, 그리고 이제 오늘은 완결이고요. 자, 오늘도 이 방송만 찍고 끝내겠습니다. 어, 아이씨. 저, 저 집행형부터 처리해야겠네요. 집행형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강해서. 어이. 됐습니다. 집행형이 죽으면 다른 사람도 이제 필요 없죠. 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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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도. 어, 저거, 어이씨. 저, 저기였어. 아닌가? 맞네! 어이씨, 깜짝이야. 자, 그럼 이제 가볼까요? 열심히 했네. 아니, 애들이 저를 안 놀아줘요, 이제. 제가 계속 죽어서 그런가 봐요. 아, 봐요. 또 죽잖아요. 영 킬밖에 안 했고. 참고로 영 킬은 그냥 죽기만 했다는 겁니다. 영 킬만 했다는 건. 전 사람이 아니에요. 저는 죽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에요. 드디어 일, 디티로 일 킬 했지만요. 제가 제가 정신들한테 점수 안 줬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끝났습니다. 안녕히.